자, 어, 일단은, 어, 뭐, 축구 뭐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어, 일단, 일단 방장 주력, 어, 주력은, 일단 가, 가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게 지금 패키지 형님들, 어, 표기 때문에, 어, 아래 경기는 가려, 가려야 된단 말이야. 어, 일단 방, 어, 방장 주력은 첼시 승에 토트넘 승이야. 어, 토트넘 승이고, 어, 그리고 지금, 어? 음, 자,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어? 분명히 얘기했지. 어, 맨시티 아니면 리, 리버풀 냄새 난다고. 어? 어, 존나게 냄새 났어. 둘 중에 하나. 어, 일단 맨시티가 터졌네. 그지? 봐. 밀란 극장 언더났지. 어? 라이프치히 언더났지. 어? 호, 호펜 어, 오버났지. 어? 그 다음, 아웃 어떻게 됐노? 어, 몰라. 어. 첼시, 첼시승 들어왔지. 어? 맨시티, 어, 냄새난다 했지. 불닭승, 어, 토트넘승. 오늘은 확실하게, 어, 어, 괜찮아 보였어. 그리고, 어, 울버햄 언더. 거의 다 들어왔네, 씨부레. 맞아, 안 맞아? 어? 울버햄 이겼네. 어. 오늘 빌라 잡았네. 이야. <laughs> 빌라를 잡았어, 씨부레. <laughs> 어, 어, 자, 어, 여기서 못 먹, 내가 분데스리가는 좀 별로라 했다. 어, 별로라 했는데, 다행히도 좀 잘 들어왔어, 보면. 어, 어? 라이프치히 언더, 호펜 오버. 어, 물론, 보험, 보험, 어, 이게 좀, 두 골이 좀, 어, 두 번째 골이 늦게 터져가지고, 음, 빨리 터졌어도, 음. 저기, 구십 분 때 들어갔잖아, 두 골이. 어. 그래서 좀 아쉽고, 어. 뭐 이피엘은 지금 다 들어왔잖아, 지금. 이피엘은, 씨부레. 어? 맞아, 안 맞아. 어, 자. 아무튼 패키지, 어, 아까, 아까 저, 저기 세 명, 어, 세 명 가입하신 형님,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우리 삼 점 이 배, 어, 저기 뭐야. 저 배트맨, 어, 배트맨, 어, 종이는 삼 점 이 배야. 어, 그러면 해외 형님들은 아마 네 배가 정도 될 거야. 어, 그러면 삼십 콩 같잖아. 어, 그러면 해외 형님 백이십 콩, 어, 방장은 구십 콩, 어, 구십 몇 콩. 아무튼, 어, 내일, 내일 저거, 뭐지? 어, 계산하자. 어, 일단은, 어, 이 물부도 잘 골라가봐. 괜찮아. 무료, 무료 이용자는. 나는 골라가기 힘들다 하면은 투자를 해. 투자를. 뭐, 씨부레, 이거 널만 한다고, 이거 뭐, 어? 아무튼 뭐, 잘 골라가서 뭐, 드, 무료 이용자 형님들 잘 골라가서 드신, 드신 형님들은, 어, 축하하고, 어, 첼시 이겼고, 예. 야, 막아라, 야. 마지막 공격. 야, 펠리, 야, 토트넘 막아.
오케이. 첼시, 토트넘, 맨시티 끄져 이 개새끼야. 난 냄새 존나 났어 맨시티. <laughs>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어, 어 리, 리버풀 승 괜찮아 보인다 이거. 음. 내일 뵙겠습니다.